야, 동심의 혼부여. 0.84. 야, 가자, 이제.
그냥 뭐.
나 혼자 한다? 나 혼자?
아니, 순서대로 누르자, 순서대로.
순서대로?
어. 일단, 빨리.
아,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하면 천천히 할수록 잘 나와. 아,
아니, 아니야. 혹시 몰라, 혹시.
아.
아, 이번엔, 아니, 이번엔.
아이, 이건 킵하자. 아, 기원석 씨. 와, 나 1000개 노득이네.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Thank you, thank you.
그거 떨어진 거야. 떨어진 거라고, 그거.
아이씨. Yes.
네.
야, 순서대로 해. 아, 아,
아니, 아직 희망을 놓쳐.
아, 하얀색이. 뭐지?
아, 다시. 할 수 있어. 야, 이번엔 세 개씩 하자. 아니, 두 개씩, 두 개씩.
이제 1500개지? 1500, 1000, 1500개. 1500, 이제 2000이네, 2000. 이제 2000이야.
1500개지. 아, 너, 첫날, 첫날.
어, 나 2000개째야, 2000개째. 아,
아,
뭐지? 아, 아니야. 아, 미쳤다.
아니, 그냥, 내가 한번 해볼게. 날 믿어봐.
2500개.
분명 여기서 룰,
아, 벌써부터 좀,
아, 슬슬 떨리기 시작한다.
아, 잘 나와야 되는데.
내가 한번 해볼게.
나올 때 됐는데?
아, 아.
뭐지?
거기서, 아야, 여기서 책갈피. 우리는 책갈피를 항상 믿어왔잖아.
5개 한 번에?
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서 책갈피에서 나온다, 이제. 봐라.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실화야?
아, 잠깐만. 야, 이제 진정성을 갖고 해보자.
1.4야. 아니, 나와야 돼.
아, 그냥, 야, 한 번만 내가 더 해볼게. 그냥 이런 건 무심하게 해야 돼.
야, 천천히.
무심하게. 어? 아, 무심하게 하니까 된다니까, 이렇게.
아, 아, 야, 스킵하지 마, 스킵하지 마.
어, 그냥.
아, 네, 하나밖에 안 나왔어, 씨.
아니, 하나도 감이 없는 거지.
리나와 돼. 이제, 로나면 이렇게 폭망이다, 진짜.
아니, 아직 4,000개 남았어.
아, 1500개 남겨야 되는데.
아우, 귀여운 척 존나 먹네. 아, 제발. 딱 R 모양 떠가지고 끝내자. R. 리스. 아, 남의 치킨도 이런 거 나오면 개이득인데.
아니, 내가 먼저.
따단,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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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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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다행이다. 룬을 피했네, 일단.
이제 눈 피해.
아.
한 번 더?
리 먹어야지, 씨.
야, 그냥 무심하게 해봐. 무심하게.
아.
그냥 없어?
아. 그게 뭐야.
너무 너무 성의 없잖아, 이거는.
아니, 아니, 보면서 하자고. 아. 왜? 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코를 뽑으니까 나오냐? 하나냐? 아, 씨.
아, 잠깐, 잠깐.
야, 또.
리슨 나오면 이제 레전드.
어. 아. 끝내자. 야, 리가 나왔다. 킵해야 되지, 그치?
리 나오면 바로 돈 거야.
어, 리 나오면 존버야. 아, 제발.
응. 야, 이번에도 내가, 아니, 넣어볼래, 이번에?
어, 따단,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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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따단, 딴, 딴, 딴.
아니, 코.
아.
<laughs>
좆됐다.
괜찮아, 할 수 있어. 야, 이번에도 그냥 다 써, 다 써.
몇 개 남았냐?
다 써버려, 그냥. 아, 아.
아. 몇 개 있어? 5개 남았냐? 야, 리슨 먹어야지, 그래도.
리슨 먹어야지. 이렇게 말이야. 아, 아니,
빨리 먹어. 다 시켰어.
아니야, 1500개 남기지 말고 다 하자.
와, 씨.
어?
에? 아. 1500개 남았다, 이제. 아. 아, 운 뭐 없지, 나?
아니, 할 수 있어. 끝까지, 끝까지 방심하지 마.
아. 진짜 미쳤다.
얘들 리사스만 먹으면.
안 돼, 리슨 나와야 돼, 리. 아, 뭐야?
마지막이야, 이제?
응.
야, 그러면 마지막. 필살기. 코퍼.
아이씨. 오!
콧범 있냐?
아이씨, 거품 미쳤다. 뭐야.
어?
제발!
과연? 아니, 하나 나왔잖아.
야, 좆되는데? 리사스만 나오면 좆되는 거 아니야?
구축. 과연? 이건 내가 할게. 이번엔 코다.
야!
봐봐, 이. 역시 서로가 서로 거 뽑았는데 잘 나온다.
야, 친구가 코로 누르니까 잘 나오네. 친구가 코로 누를 때만 나왔어, 노란색이. 야. 아니, 이즘이 뭔데?
모낭.
이렇게 나와.
이야, 진짜 지렸다.
아.
먹다.
크리스탈 탕진과 동시에 끝났어. 아.
그래도 이 정도면 익절 아니냐, 솔직히?
개이득이지. 야, 이건 이득이야. 룰을 못 먹었지. 오히려 나 룰을 못 먹었어.
아, 이거는 어쩌.
없어도 돼? 아니, 이거 뭔데, 씨.
야, 시장 개이득 아니냐, 솔직히? 바로 얘도 시장 필요해.
아, 그래?
하나.
아, 진짜 다행이다.
아,
야, 니 진짜 코가 있나봐.
안 돼.
야, 코로 누르는 게,
아, 나 폭망할 줄 알았는데, 아.
아, 마지막 미쳤다.
そろそろ出発しようかな。
나도 얘 어떻게 잘해줘야 되지, 이 생각도 하고 진짜. 아니, 뭘 좀. 얘는 고민할 것도 없고, 바로 이거 빨라진 거 알고 있냐?
아, 근데 내 생각보다 너무 안 나온다. 확률이. 확률 내려놔봐, 진짜 어제에 비해서.
아니, 근데 야, 6,000개가 1,000장인 거 생각하면 진짜 잘 먹은 거지, 이거.
아, 근데 이번에 확률 제일 높잖아. 0.7 3개여서 2%야, 확률이. 그게 좀 아쉬워.
대신에 한 번 지를 때마다 오르는 확률이 낮아졌지.
응. 아, 그래?
어.
아, 노바스랑 나 파티면 어떻게 먹은 거냐? 1000개, 1000개대로, 씨.
리사스 또 1,000개째로 먹었잖아. 아, 1,500개째구나.
아, 노바?
아니, 뭐였나?
노바가 1500개고, 파티마가 2000개? 딱 쓰고, 아, 2250개인가 그 정도. 내가 알기로. 단차 다섯 번 했어. 2000개 딱 쓰고.
가면 500개만 먹지 않았냐?
가면 초에. 근데 가면 내가 존나 디모 먹겠다고 8,000개 다 썼지.
아, 근데 그게 진짜 너무 아쉽다.
아니, 그거 덕분에 구충 많이 좀 여유롭게 했잖아. 사슴남 녹화 종료. 리스, 리사, 리스, 리사스 끝. 유후.